자, 이백사 번 삼 차식 에프엑스가 주어집니다. 삼 차식이라는 거에 포커스 잡아주시고요. 에프 제로가 삼이다 라고 주어졌어요. 그러면서 나조건이 이렇게 나오는데 음, 조금 기분이 조금 음, 묘, 미묘하죠? 음, 괜찮은 생각이 들죠? 왠지 요 식을 가만히 보니까 x, x 플러스 일이 있어서 요 나조건에다가 x에 영을 대입해 보자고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에프 일이 얼마다? 에프 영은 삼이었으니까 삼 더하기 영이어서 삼이라는 게 또 보여요. 음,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x자리에 뭘 대입해 볼 수 있죠? 음, x자리에 일을 대입해 볼 수 있어요. 그럼 에프 이는 일을 대입한 순간 에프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에프 이는 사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 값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쵸? 음. 아무튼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건데 우리가 여기서 너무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인지했고요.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검산식을 세어보면 돼. 바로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니까 인수분해를 해줍시다. 이렇게 돼요. 그럼 나머지가 당연히 일 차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나오겠죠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는 얘 영이 되는 값을 가지고 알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에프 이라고 에프 이가 필요하네요. 어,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지만 구해놨어요. 자, a 더하기 b는 삼이고요. 이에이 더하기 b는 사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이 두 개를 연립해 주시면 에이비가 나오고 알엑스가 완성이 되니까 알삼의 값은 여러분이 구해줄 수 있겠네요.